어제 국무총리 산하 검찰개혁 추진단은 기자간담회를 열고 공소청 법안과 중수청 법안을 오는 26일까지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법률안 내용을 보면은 변호사 자격을 갖춘 수사사법관과 비법률가인 전문수사관으로 이원한다는 것이고, 사실상 기존 검찰청 구조와 다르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자 이번 검찰개혁 추진자문위원회 소속 서보학 교수가 정부의 중수청 공소청 법안 발표에 반발을 하면서 사퇴할 뜻을 밝혔습니다. 서 교수는 정부가 발표한 법안 내용은 자문위 의견이 거의 반영되지 않았다라며 앞으로 자문위가 결정을 유예한 보완수사권의 논의를 이어갈 텐데 이런 식으로 운영되는 건 큰 의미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서 교수는 그간 자문위에서 이런 형태의 이원화 구조로는 우수한 수사관을 채용할 수 없고 현재 검찰청 구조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을 비판했지만 이를 정부가 수용하지 않았다고 주장을 하면서 자문위는 들러리에 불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서 교수는 중수청에 신설되는 수사사법관과 관련해서도 검찰 출신들이 조직을 장악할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하면서 이어 수사 범위가 9대 범죄로 확장했고 수사권에 대해서도 중수청에 우선권을 주는 것은 사건을 독점하게 하는 부작용이 불러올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발표는 제2의 검찰청을 만들겠다고 한 것이고 검찰특별수사청을 별도로 설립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지적을 했습니다.